인프제 시무10조. 남들 안쓰러워 배려하기 금지. 오탈자, 틀린 맞춤법 알아채기 금지. 인프제 관련 정보 수집 금지. 알파고급 경우의 수계산 금지. 첫 인상에 인프제라 담수 금지. 노에게 나를 맞춘다 금지. 나에게 더 엄격한 자아성찰 금지. 난 친한 녀석 한 놈만 조진다 금지. 충전을 위한 직폭 잠수 모드 금지. 근데 관심은 한 스푼만 주세요 금지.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좋아합니다.